네, 오늘 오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새벽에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다른 성읍들과 전쟁을 할 때 어떻게 다른 성읍들을 이렇게 공격하고 또 전투를 마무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먼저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 할 때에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어떤, 어떤 성읍과 전쟁을 할 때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러시면서 십일 절에 보시면요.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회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내게, 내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어, 이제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개념으로는 좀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이렇게 하실 때가 참 많습니다. 예를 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성읍에 나가서 다른 성읍을 공격을 하는데, 하는 데 있어서 그 성읍이 먼저 화평을 선언해서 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게 좀 이해가 안 됩니다. 공격 안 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다른 데 가서 전쟁을 안 하면 되잖아요. 근데 왜 전쟁을 하라고 해놓고 화평을 선언하라고 하느냐 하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전쟁을 허락하실까요? 왜 전쟁을 하라고 할까요? 어, 이제 세상의 그 전쟁을 연구하는, 전쟁을 연구하는 학문 가운데 보면 대부분의 사람, 그 역사학자들이 뭐라고 말을 하냐 하면 전쟁을 할 마음이 있고 또 전쟁을 해야 평화를 얻을 수 있다 그럽니다. 세상에서 가장 평화로운 나라가 있어요. 그 평화로운 나라는 어떤 나라냐 하면 전쟁을 준비하고 전쟁을 하는 나라라 그래요. 어, 우리, 우리 생각하고 좀 다릅니다. 우리는 전쟁을 하지 않고 이렇게 전쟁 준비도 하지 않고 전쟁을 하지 않으면 평화로울 것 같습니다. 근데 역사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역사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세상이 아니라 이 세상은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죄악이 이 세상 가운데 관영합니다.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죄가 있습니다. 죄가 지배하는 세상이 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이 세상에서 전쟁을, 전쟁을 준비하고 전쟁을 하는 민족이 오히려 평화롭게 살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예, 현재 세상을 바라보면 현재 이 세계에서 전쟁을 가장 많이 하는 나라가 미국입니다. 미국은 지난 이백 년 동안 수도 없이 전쟁을 했습니다. 매일 그 전쟁이 끊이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렇게 전쟁을 하는데 정작 미국 안에 와보면 아주 평화롭죠. 굉장히 평화롭죠. 또 반대로 <clears throat> 한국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한민족은요, 오천 년 동안 남의 나라를 쳐들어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전쟁을 준비하지 않습니다. 남을 쳐들어갈 마음이 없기 때문에 전쟁을 준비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역사에 보면 우리 한민족 반만년이라고 그러죠. 오천 년 동안 한, 우리 한반도에서 전쟁을 몇 번을 했냐면 구백삼십육 번을 했다 그래요. 거의 천 번의 전쟁을 했다 그래요. 끊임없이 침략을 받았습니다. 끊임없이. 어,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누구 다른 성읍을 치려고 할 때 먼저 평화를 선포하라. 이게 우리 생각은 좀 맞지 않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시냐 하면 이렇게 해야, 이렇게 해야 평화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어, 자, 보세요. 어, 그래서, 어, 자, 그래서 누군가를 쳐들어갔을 때, 누군가를 쳐들어갔을 때, 만약에 평화를 선포할 때 그 선포, 평화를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으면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 그것을 받아들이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을 때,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전쟁에 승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때는 남자를 칼로 죽이고 여자와 유아와 가축은 살려두고 그리고 그 탈취물을 가지고 오고 그 탈취물을 먹을 것을 명령하십니다. 남자를 죽이라 그럽니다. 참 요즘 생각으로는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그런데 십육 절부터 보시면 하나님이 왜 전쟁을 말씀하시는지 조금 이해가 돼요. 십육 절부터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가까운 곳에 있는 그 성읍들을 여섯 개를 말씀하십니다. 헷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우리가 많이 성경에서 들어봤던 족속들입니다. 근데 헷, 아모리, 가나안, 브리스, 히위, 여부스 족속은 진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남자만 죽이는 게 아니라 그 모든 족속을 다 진멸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근데 왜 그렇게 하냐 하면, 자, 십팔 절을 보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음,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합니다. 구약 역사 가운데 거의 한 이천 년이 흘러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성전을 떠나고 그런 일을 끊임없이 계속해 나갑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 하면 그 이유가 바로 주변 국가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변에 있는 그 사람들과 평화롭게 지낼 때가 있습니다. 평화롭게 지낼 때는 무슨 일이 벌어지냐 하면 평화롭게 지내니까요, 친구가 생기지 않습니까? 친구가 생기니까 그 사람들의 문화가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그 문화 안에 그들이 믿는 그, 그 종교도 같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섬기게 됩니다. 또 전쟁을 하지 않고 그 힘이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이 약해질 때 주변 국가들의 침공을 받습니다. 침공을 받고 거기에 지배하에 들어가게 됩니다. 지배하에 들어가면 또 그들의 문화가 거기에 그 강압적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기보다 강한 족속, 이스라엘보다 강한 족속이 섬기는 그 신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자기들이 믿는 하나님보다 그 신이 더 강하다고 생각하고 그 신을 섬기게 되는 것이죠. 주변에 이런 국가가 있기 때문에 더, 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떠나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의 삶의 평화와 우리의 삶의 만족과 우리의 삶의 부족함이 없게 이렇게 삶을 꾸려나갈 수 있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그건 전적으로 하나님께 있는 것이지, 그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잊게 만들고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를 하게 만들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기게 하는 그 존재는 언제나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만들기 때문에 복이 아닌 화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전쟁을 명령하시고 전쟁을 하게 하시고 주변에 있는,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 주변에 있는 이 국가들에 대해서 아주 잔혹하게 할 것을 명령하시는 것은, 그것은 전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화목과 그들의 화평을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문화와 우리의 그 어떤 그 도덕적인 기준을 가지고 이때의 하나님의 명령을 이렇게 재단하시면 좀 곤란한 일이 생깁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지금 우리, 우리 주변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문화도 끊임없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이 문화가 접해옵니다. 이 문화가 우리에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문화가 침습해 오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떠나게 만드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 그 대표적인 것이 이런 거죠. 하나님보다 돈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 어, 말씀이 그 금지하고 있는 것이 그, 것인데 이 세상이 괜찮다고 말하기 때문에 그 문화가 교회 가운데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동성애 같은 것이죠. 동성애 같은 것이 지금 얼마나 이 세상에 창궐하고 그 사상이 교회까지 들어와 있고 또 교회에서도 그것을 용인하는 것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런 것이 교회에 들어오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것에 대해서 가차없이 우리에게 끊어낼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전쟁이라는 거, 전쟁을 두려워하는 민족, 그 전쟁하지 않으려고 하는 민족이 평화로, 평화를 누리는 경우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전쟁에 휘말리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적극적으로 싸우고 적극적으로 전쟁에 나가면 그러면 이기게 되는 것이죠. 평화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보면 우리가 세상과 싸우기 싫어서 세상의 문화가 교회로 들어오는 것을 용인해주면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의 문화가, 세상에 하나님께서 금지하는 것이 교회 안에 들어오는 것을 또 가정에 들어오고 우리 자녀들의, 우리의 삶에 들어오는 것을 내가 싸워내고 그것을 물리치고 적극적으로 싸워서 그 사상이나 문화가 우리 가정에, 우리 개인의 삶에, 우리 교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막으면 그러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음, 제가 염려, <clears throat> 제가 염려하는 것은 어, 그 성경이 말하고 있는 성경, 성경이 말하고 있는 성경적인 관점, 이 관점이 생겨나기 전에 그러니까 성경을 충분히 이해하고 성경을 충분히 읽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요구하시는지에 대한 그 아주 깊은 이해, 이 깊은 이해가 생기기 전에 우리는 이미 세상에서 교육을 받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교육을 받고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또 대학 교육을 받고 이 세상의 어떤 지성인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적어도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어떤 그 세상의 기준이 있습니다. 근데 그 기준과 성경의 기준은 항상 다릅니다. 이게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어느 걸 포기하느냐는 거죠. 어느 걸. 이 두 가지 사상이 부딪혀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우리가. 근데 어느 것을 내가 포기할 거냐. 대부분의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보면요, 성경을 포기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포기해버립니다. 왜냐하면 잘 모르는 것도 있고 이것을 주장하다가는 세상과 부딪히기 때문에 세상을 포기하면 내 삶에 미치는 영향이 데미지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데미지가 없다고 생각하는 성경의 사상, 성경의 그 사고, 성경이 우리에게 주장, 말, 말씀하고 계신 하나님의 그 생각들, 이것들을 그냥 포기해버리는 거죠. 그리고 세상이 주장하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죠. 우리가 그런 형국 가운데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는 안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상식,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세상에 대한 이해, 그것과 성경을 늘 비교해서 만약에 성경의 기준에 이것이 맞지 않으면 과감하게 내 상식과 세상에 대한 이념과 내 어떤 내 마음의 세상에 대한 문화에 대한 이해, 이런 것들을 내려놓는 것, 그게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하고 현재 우리가 치러야 될 전쟁이라고 생각합니다. 철옹성처럼 이렇게 세워진 이 세상의 사상, 이거를 성경의 말씀으로 이렇게 물리쳐내는 그런 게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경을 공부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이 내 삶을 지배하시는 유일한 분이라는 것을 내가 기억하고 그분이 내 상사하복을 주장하시는 걸 내가 인정하고, 그래서 성경의 말씀이 성경의 말씀이 내 유일한 기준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사시는 것. 그게 이 세상에서 전쟁을 해야 할 이유고 이 세상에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그런 사람을 축복하십니다. 세상에서는 좀 버림받을 수 있고 세상에서는 인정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인정받으시는 그런 귀한 삶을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clears throat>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과 전쟁을 하고 싸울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알게 모르게 이 세상에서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이 전쟁을 적극적으로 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귀히 여기며 이 세상의 상식과 이 세상의 학문과 이 세상의 문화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는 그런 귀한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살기로 다짐하고 그렇게 살기로 마음먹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을 복 주시옵소서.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세상이 주지 못하는 그런 평화를 주시고 세상이 허락하지 않는 그런 복과 은혜가 우리 성도들에게 흘러 넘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